여기가 신곡주유소예요. KH에너지. 나는 기름을 넣을 거예요. 라라라라라. 이 서울고속 셀프 주유소하고 다른 점이 있어요. 기기가 다르다는 거예요. 일단 시작을 눌러.
포인트 카드를 읽혀주세요. 카드가 없으시면 없음 단추를 눌러주세요.
포인트 카드. 어, 왜 안 돼?
원하시는 유종을 선택해주세요.
휘발유지.
원하시는 지불 방법을 선택, 원하시는 주유 금액이나 주유량을 지정하세요.
신용카드. 한 오만 원일까?
기름을 가득 넣으시려면 가득 주유를, 화면에 없는 금액이나 유량을 지정하시려면 기타 단추를 눌러주세요.
어, 천오백십삼 원인데? 그러면 사만 오천 원일까?
숫자를 입력한 후 리... 신용카드를 선택하셨습니다.
이야, 기름값이 엄청 싸다. 거기
아이씨 전용 리더기에 넣어주십시오. 삼성 엘지 페이 고객은 휴대폰 뒷면을 카드 리더기에 대주세요.
카드 정면에 꽂으라는데? 여기다가 여기다 꽂아.
신용카드 조회 중입니다. 영수증 출력 또는 영수증 생략 버튼을 노란색 노즐이 보통 휘발유입니다. 차량의 연료캡을 열고 노란색 노즐을 연료 주입구에 삽입 후 기름을 넣어주세요.
다. 샤. 그렇죠? 주유기가 그냥 땡기면 되는 것 같아. 뭐 거는 것도 없어. 어, 거는 거 있나? 이건가? 맞구나, 이거. 보세요? 이렇게. 뿅! 여기 있네. 뒤에. 기름 잘 들어간다. 뭐지? 갑자기 천육백이십팔 원으로 바뀌었네? 그래, 뭔가 이상했어. 여기는 어디? 여기는 어디? 신곡주유소 KH에너지. 아까 천오백 얼마였었는데 이거 뭐지 이거? 아, 경유가 그런가 보다. 경유. 경유가 천오백 얼마였으니까.
주유가 완료되었습니다. 주유기 노즐을 주유기에 걸어주시고 연료캡을 닫아주세요. 투입하신 신용카드는 영수증이 출력된 후 반드시 뽑아주세요.
이건 짜는 것도 없어요. 그냥 짜는 것도 없어. 여기다 걸고 바로 돌자마자 뚜껑 여-, 닫아버리고
영수증 발행 중입니다. 카드 삽입 후 다음은 투입하신 신용카드를 뽑아주세요.
닦아 했어. 카드를 뽑으면 영수증이 나오나?
포인트 카드를 읽혀주세요.
아, 그러네.
영수증을 확인하여 주십시오. 없음 단추를 눌러주세요.
카드 뽑으니까 바로 영수증 나오네. 그렇네. 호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주유소입니다.
기름값이
시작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게 모니터가 하나여서 그랬나봐요. 모니터가 하나여서. 그러면
카드를 넣어주세요.
어디 보자. 저기 사무실인데 사람들이 있나?